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이게 지금 벌써 세 번째예요, 여러분. 첫 번째 아니고 두 번째 아니고 세 번째 오프닝입니다. 아, 그럴 만한 이유들이 있었고요. 어쨌든 또 아침 저녁으로 굉장히 추워졌는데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 우리 콜마니 분들, 네, 독감 예방접종 꼭 하시고요.
여기 어디 같아요?
서울의 한 건물 같아요. 어, 굉장히 정비가 잘 돼 있는 서울의 한 건물 같고, 어, 이런 거 보니까 뭔가 이렇게 그거 아닌가요? 퍼스널 컬러 뭐 진단하는 뭐 그런 거 아닌가요? 그쵸, 그쵸. 근데 이렇게 작은 걸로 이게 <laughs> 진단이 되나? 이거 약간 학종이.
퍼스널 컬러 진단 해본 적 있어요?
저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해보고 싶었고, 그 연예인분들도 뭐 티비에 나와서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 색을 알면은 어쨌든 또 스타일리스트에게도 도움이 되고 저를 메이크업 해주는 선생님한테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아, 굉장히 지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스타일리스트 분이나 주변에서 어, 이 컬러 되게 잘 어울린다 이랬던 컬러 있어요?
네. 저번에 이런 색깔인데 니트인 이런 가디건을 입었었거든요. 아, 그거 콜마에서 저, 그, 아, 콜마에서, 아, 파, 원래 초록색인데 파란색으로 바꾼 거, 그거, 그거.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팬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원래 잔디색이었어요. 어, 잔디색이었는데, 아, 이게 내가 소화를 할 수 있을까? 나이가 서른여섯인데 이거 괜찮나 했는데 막상 입어보니까 굉장히 잘 어울려가지고 많은 스태프분들의 감탄을 자아냈다는, 예, 그런 말씀을 소소하게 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저 연두가 쿨 톤인가?
모르겠어요. 나는 그것도 궁금해. 뭐 웜인지 뭐, 뭐 핫인지 뭐. 자, 어쨌든 그래가지고 오늘은 어, 퍼스널 컬러를 진단하러 여기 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혼자서 좀 퍼스널 컬러를 받아볼까 했지만 그럼 약간 조금 심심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요, 저는 모델 겸 크리에이터로 활동하시는 정리아님과 함께 퍼스널 컬러를 진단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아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녹화 전에 리아님 나오신다고 해가지고 찾아봤는데 곧 또 뭐 아이돌 데뷔를 준비하고 계신다고.
어머나. 어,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아, 아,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 오, 대박.
거기서는 어떤 거죠?
어, 원래 이런 거 해서 어떤 담당이세요라고 하면 저 항상 그냥 습관적으로 비주얼이요. 맨날 이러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근데 여전히 비주얼 담당입니다.
아, 보컬이라든지 뭐.
비주얼.
아, 비주얼 담당이시군요.
비주얼.
어쨌든 아, 어떤 그룹일지 모르겠지만 정말 엄청난 비주얼 그룹이 되지 않을까 싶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또 아이돌, 아, 휴닝카이님의 또 친누나님이시라고.
Yes, yes. <laughs> 맞아요?
와, 인스타 들어가 봤더니 팔로워 수가 엄청나시더라고요.
네. 다 찾아보셨군요.
예, 예, 찾아봤어요.
부끄럽다. 어, 부끄럽다.
왜요, 왜요? 아, 근데 그렇게 깊숙하게 찾아보진 않았어요. 여동생분도 또 걸그룹이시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그냥 저희 삼남매 지금 다 저희 엄마가 요즘 행복합니다.
어, 다 아이돌을 하시는.
보는 재미가 있어서.
아이고, 가족분들이 아주 정말 행복하시겠어요. 예.
맞습니다.
<laughs> 가장 좋아하는 색은 어떤 색이세요?
팬분들이 저를 그냥 노란색이라고 하거든요, 항상.
왜요, 왜요?
그냥 노란색이 좀 약간 밝고 그렇다 해서 저는 그냥 저의 컬러가 노란색이 되었고, 그리고 제가 핑크색을 되게 좋아해요.
어,
그래서 요즘엔 노란색, 핑크색 이렇게.
어, 어. 근데 너무 잘 어울리는 색깔이신 것 같아요. 봄의 꽃 같은 느낌이랄까요?
어머!
감사합니다.
왜요? 아, 왜요? 왜요?
어, 너무 이쁜 말이 들어가지고 감동.
아, 아, 되게 약간 저는 이런 사람 좋아하거든요. 옆에 있을 때 뭔가 이렇게 에너지를 좀 이렇게 깨워줄 수 있는 사람을 좋아하는데.
제가 살고 싶은 인생이에요, 그게. 약간 옆에 주변 사람들한테 좋은 에너지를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지내고 있는데 잘 지내고 있네요, 제가.
네. 네네네.
Yes.
혹시 퍼스널 컬러 진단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전 예전에 삼 년 전에 했었는데 안 그래도 잠깐 밖에 원장님이랑 얘기를 해봤는데 삼 년 전에 했을 때 제가 여름 쿨 톤이 나왔거든요.
어? 그때 어떻게 나오셨어요? 네. 네. 어, 어.
여름 쿨이 아니래요.
어?
보자마자.
그러면 뭐 오진이었던 거예요? 삼 년 전에는?
모르겠어요.
뭐야?
모르겠어요.
그 원장님한테 똑같이 진단을 받으신 거 아니에요?
아, 좀 다른 원장님.
아, 다른 원장님이구나.
다른 데에서 제가 처음을 받는 건데 원장님이 오늘 다시 한번 해보자고 자기가 생각했을 때 여름 쿨 아니니까 한번 다시 해보자 이러셔가지고.
음, 음. 어. 아, 근데 저는 리아님 같은 얼, 하얀 분이 너무 부러워요.
왜죠?
뭘 약간 이렇게 입어도 이렇게 좀 소화가 잘 되잖아요.
아,
그럼 서로의 톤이 어떻게 나올지 좀 예상을 좀 해볼까요?
약간 겨울 섹시한 남자 그런 느낌이 좀 나가지고 저는 겨울 쿨로 한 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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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저는 여쿨 너무 잘 어울리세요. 쿨하시고 또 여름 같고 화사하고 아, 좀 명랑하고 여쿨.
어, 호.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서로 예측을 하면서 도움을 주실 원장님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나와주세요. 아, 원장님 반갑습니다. 야, 아, 반갑습니다. 아, 국내에서 아니면 뭐 전 세계에서 퍼스널 컬러 진단으로 일 인자라고 하시는데, 어, 그거 뭐 맞는 얘기인가요?
감사합니다. 많은 외국인분들이 지금 와주시고 계시고 한국에서는 감사하게도 연예인분들이 가장 많이 방문을 해주시고
그러니까요.
음,
아, 아, 아,
계시긴 하세요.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정확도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도 해서 경력이 오래된 곳, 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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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신뢰할 수 있는 곳을 가는 게 좋기는 하죠.
아, 밖에 외국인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연예인분들도 많으시고.
네, 네.
아, 원래 육 개월이 걸려요?
진짜요?
저희 그럼 육 개월 전에 예약한 거예요. 일단 저는 어, 개인적으로 까만색이나 뭐 하얀색, 무채색 뭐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데 이런 스타일로요?
근데 블랙이 정말 잘 어울리시는 분들은 많지는 않아요.
저는 그럼 어, 어느 정도로 어울린다고 <laughs> 생각하세요?
모든 패션의 마무리는 뭔지 아세요?
몰라요.
얼굴이잖아요.
오.
사실 두 분 정말 좀 뭐 연예인 제가 많이 그래도 와주셔서 배웠는데 얼굴이 그분들 중에서도 작은 편에 속하셔서 정말 지금 제가 <laughs> 다른 얼굴을 보고 있는 느낌?
네네네. 어. 어. 아, 작은 거랑 예쁘고 잘생긴 거랑 좀 다르지 않나요?
퍼스널 컬러는 사계절로 나뉘는 건 알고 계시죠?
들어봤어요.
몰라요.
컬러를 구분하다 보면 계절감과 같거든요.
음.
오.
그래서 지금 보는 색깔이 봄 색깔. 우리 봄 되면 되게
오.
어.
유채꽃 그리고 막 피어나는
음.
음.
새싹, 그렇죠.
푸릇푸릇하고.
때묻지 않은. 그래서 이런 봄 타입들이 나오시는 분들은 일 년 내내 봄의 이미지가 잘 어울리는 거예요.
음.
오.
우리 여름 되면 더운 날이잖아요. 그래서 여름 컬러는 되려 물 빠진 색들이 많아요.
네. 아.
아, 파스텔.
맞아요. 그리고 장마철도 많죠.
아.
그래서
어.
예, 예.
살짝 회기가 들어가요.
아, 약간 우중충한 것도 있구나, 그래서.
어. 어, 어, 어.
그래서 부드럽지만 분위기도 있는. 음. 근데 지금 가을 시즌이죠.
아. 어.
누구나 낙엽이 떨어지고 네, 우수에 젖는
어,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계절.
엄청 진하네.
네, 그래서 여긴 클래식한 계절 색깔들이 많고요.
색이. 아.
겨울이라는 색깔은 굉장히 정말 시리도록 차갑지만 정말 빛나는 계절.
그래서 멋지기도 하고 굉장히 세련되기도 하고
오.
음, 음,
음.
이 중에서 무조건 베스트가 하나가 나오는 거예요.
음. 오.
어.
그럼 그걸 내가 정말 중요한 시상식장 이런 데서는 표현을 하셔야 되는 거죠.
음. 자, 어쨌든 퍼스널 컬러는 정확히 뭘 기준으로 나뉘는 건지 또 궁금하거든요.
네. 퍼스널 컬러는 일단 사람이 변하지 않는 신체 부위를 가장 보는 게 좋은데요.
음.
피부톤은 잘 변하진 않고요.
네.
그러니까 웜이 쿨이 되거나 쿨이 웜이 되지는 않아요.
제가 요새 그 러닝을 좀 많이 하면서 많이 지금 까매졌거든요.
네. 네네.
저번 주까지 좀 노랬어요. 그럼 좀 톤의 변화가 좀 생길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이미지의 변화가 생기면 그래서 퍼스널 컬러를 할 때는 베스트, 그다음에 second, worst 이렇게 아셔야 돼요. 그래서 베스트였다가 살짝 세컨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어요.
음.
오, 오, 오,
음.
그래서 피부톤, 그리고 눈동자 톤은 안 변하잖아요.
어, 어, 눈동자 색깔.
고유의 눈동자 톤, 그리고 머리카락 색상.
오.
그래서 머리를 염색한 경우에는 가리고 진행을 하는 경우도 있죠.
아. 지금 염색을 하신 거죠?
염색했어요. 이게 뿌리 자라고 있는 게 제 머리색이고 염색 좀 밝게 했어요.
어, 어,
제가 이번에.
리아님은 기본적인 색깔이 어둡지는 않으세요.
맞아요.
기광님하고 눈동자를 이렇게 대비를 해보면 눈동자가 더 밝으세요.
어, 어, 되게 밝으시네요.
네, 네. 그런 것도 렌즈에도 또 영향을 미치거든요. 음.
오.
그래서 그런 모든 부분을 오늘 제가 시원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아, 파헤쳐. 좋아요.
저희가 립만 지우고 시작을 하도록
아, 좋아요.
아하.
할게요.
어, 립만 지우고 하는구나.
메이크업도 안 하죠.
원래는 다 지워야 되는데 음.
이렇게 싹 다. 머리도 다 까고.
그러셔도 돼요?
아.
콜마색 한번 볼게요.
음.
자, 이게 웜, 얼굴 부드러워, 그렇죠.
부드러운 느낌.
그리고 밝아지죠? 쿨은 어때요? 살짝 푸르스름해지면서 여기 또
어, 진짜 다르다.
어머.
여기 패이죠.
아, 어머.
오.
음, 그리고 콧잔등도 보세요. 또 파랗게 타, 패이면서 입술 위쪽 부분에도 또 파랗게 나오면서 얼굴이 길어지는 형까지 변해요.
신기하다.
음.
짧아지려면 웜톤을.
그렇죠.
나 웜톤이었구나.
지금 얼굴, 얼굴 길이 보세요. 길이 짧아지는, 얘는
음?
음.
길어지는, 짧아지는, 길어지는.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가 많이 패이면 안 어울려요. 그래서 쉐딩도 적당히 하시는 게 더 좋겠죠. 어.
음. 아, 원장님, 근데 혹시 이거 가스라이팅 하시는 거 아닌가요? 짧아지는, 길어지는, 짧아.
자, 근데 이제 웜 톤은 봄과 가을 컬러가 있거든요. 봄이라는 컬러는 상냥하고 밝은 이미지가 잘 어울리기 때문에 어린아이 같고 이렇게 발랄한 무지개 같은 색깔들이 잘 어울려요. 근데 귀여운 게 나한테 매력적일 거냐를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세요.
아, 저는 좀 우아하고 싶어요.
아, 그래요? <laughs> 가을의 색깔들이 그렇게 우아한 클래식한 컬러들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laughs>
어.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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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그래서 핑크색으로 비교해보면 얘가 이제 코랄 핑크의 봄이라는 컬러의 핑크예요.
음.
가을 색깔은 여기에 따뜻한 회색이 한 방울 들어가면 얼굴 보세요.
우.
이게 봄.
오!
훨씬 더 밝아지죠.
저 가을입니다.
맞아요.
어.
맞아요?
네. 그리고 얼굴 촉촉함 보세요. 얘는 살짝 매트해 보이는데 얘가 더 촉촉해 보이죠.
어, 어.
어머머.
오, 진짜 그렇다.
다시 한번 가스라이팅. <laughs>
<laughs>
어, 다시 한번 가스라이팅.
얼굴 길이 보세요.
진짜 신기하다.
길이 더 짧아 보여요. 얼굴 더 작아지는 느낌 확 들죠.
음.
오.
음.
음.
아니, 얼굴이 그냥 확 산다고 해야 되나요?
가을은 일단 크게 두 가지 타입으로 나뉘어지는데 가을 딥 다크를 했을 때와 뮤트 베이스 했을 때 뮤트가 훨씬 더 잘 어울려요.
음.
부드러워요.
그렇죠.
네.
그래서 가을, 웜, 뮤트 타입이에요.
아,
Worst 보여드릴게요.
어, 음, 안 보고 싶은데.
가을의 메인 키워드는 고급스럽고 <laughs>
아, 아.
아, 너무 질색하시는 거 아니에요, 리아 씨?
아, 네, 네온 싫어요.
아.
완전 네온은
아, 너무, 음.
색깔만 먼저 보면 너무 보자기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Worst.
어.
저는 그럼 가을 웜 뮤트가 나온 거죠.
Warm, mute tone. 음, 이렇게 했을 때 가장 예쁜
어머, 저 이거 영상 보내주세요.
나오실 거예요. 걱정하지 마요. 저희 이거 찍어가지고 뭐 저희 소장하려고 찍는 거 아니에요? 어휴, 어휴, 원장님 또 마사지까지 해주시고, 아유.
체형 보느라고
아, 체형인가? <laughs> 아이고, 전 또 고생한다고 저 마사지 해주시는 줄 알아요?
블루 베이스로 한번 볼게요.
어, 콜마 베이스로.
얼굴 볼게요. 웜 했을 때랑 쿨 했을 때랑 웜 톤은 보세요.
오.
얼굴 노래져요.
어, 그쵸. 어, 노래진다.
그래서 눈이 슬퍼 보여요.
우와. 어, 그러니까요. 어우, 슬퍼라.
그래서 쿨이시네요. 훨씬 더
음.
완전, 음.
깨끗해져요.
네, 네.
되도록이면 <laughs> 이거 안 돼요. <laughs>
아이고야. 야야야야.
예쁜 할머니 느낌이랄까? 완벽하게 쿨 톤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웜 톤은 되도록 안 쓰시는 게 좋아요.
아. 예, 예.
음.
쿨 중에서.
쿨 톤은 여름, 겨울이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여름의 컬러들은 좀 밝은 색이 좀 있어줘야 되는 사람들.
네네네.
근데 겨울의 타입은 블랙이 꼭 있어줘야 되는 사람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 오, 과연 블랙이 어울릴지?
남성분들이 많이 입는 게 블랙 아니면 네이비잖아요.
네이비. 어. 어, 어.
그러면 보세요. 블랙이 어려 보이는지 네이비가 어려 보이는지. 네이비가 더 어려 보이시죠?
맞아요. 네이비가 더 어려 보이세요.
음.
음, 블랙도 나쁘진 않지만 블랙이 조금 무거운 느낌이 살짝 들거든요.
어, 그러네.
그래서 우리는 블랙을 입어야 할 때는 화이트를 항상 같이 꼭 입어주시면 이게 탄력이 딱 받쳐주기 때문에 밝은 색이 꼭 필요한 타입들을 라이트 타입이라고 하고요.
음. 어. 네.
다크가 정말 잘 어울리시는 분들은 다크라고 표현을 하는데 우리는 라이트가 더 잘
음.
잘 어울린다.
어울립니다. 음, 그래서 블루 계열을 보면 이게 여름에 부드러운 블루 계열이거든요.
음. 음.
음.
너무 시원해요.
그러니까.
포카리를 노려봐도 될 듯한?
아이고, 연락 주세요. 아유, 저, 저에겐 콜마밖에 없습니다.
베스트가 여름이고 그 다음에 세컨이 겨울로 가는 스타일이에요.
음.
블루 베이스 너무 잘 어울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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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 계열만 맞아도 그게 웜이더라도 쓰셔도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시원한 색이 훨씬 더 매력적인 스타일이시네요.
역시 태생부터 파란색이었어요. 예. 전 피도 파란색으로 흐릅니다.
자, 우리는 완벽하게 쿨이잖아요. Worst는 반대에 있어요.
음, 음.
웜에 있죠? 이런 가을색을 하면요, 우중충해지는데 <laughs> 거기서도 자꾸 예쁜 할머니 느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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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그래서 이런 색들을 하면 축 처져요. 기분이 되게 다운돼요.
어우, 갑자기 살찐 느낌이에요, 얼굴이. 어.
눈빛이 너무 슬퍼서.
음, 음, 음.
음, 슬퍼.
음. 근데 슬퍼야 할 땐 이런 옷 입으면 돼요.
<laughs> 아,
되게.
아, 좋다.
아, 슬픈 역할을 해야 될 때.
그러면 막 연기, 연기를 잘하지 않아도 잘해 보이거든요.
아. 음.
그런 식으로도 이렇게 바꿔서 입어도 되는구나.
그래서 이거를 전체적으로 노랗게만 하지 않으면 돼요. 근데 이런 거 입어야 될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화이트를 같이 입어주시고 입어주는 게 더 좋습니다.
네.
음.
그래서 여기까지 색깔은 봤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야, 여쿨이었구나.
여쿨.
커플끼리도 이게 톤이 좀 맞아야 좀 좋은 거 아닌가요?
네. 근데 사실 커플끼리 톤이 맞으면 너무 금상첨화가 되기는 하죠.
네네.
음, 근데 옷은 다 믹스해서 입을 수 있으니까 분위기만 잘 맞, 맞게 한다면 나쁘지 않죠.
음.
음.
그럼 이제 엠비티아이가 아니라 퍼스널 컬러 진단을 받아서 친구도 사귀고 뭐 애인도 사귀고 이러면 더 좋겠네요, 그죠?
그것도 좋은데 이거, 이건 알려드릴게요. 애인이 없으신 분들은 그 계절에 공략을 하셔야 돼요.
네.
봄 타입이 나오시는 분들은요, 봄에 애인을 만들어야 돼요. 네, 그리고 옷도 봄에 사야 돼요.
아.
지금 가을일까요?
아.
그죠?
어?
지금 가을이잖아요.
그럼 저의 계절이에요?
그렇죠. 앞으로 하는 모든 일들이 다 잘 되시.
이 주 남았어, 이 주.
이 주 남았어요? 아, 이 주 동안 찾아본다. 오케이, 오케이.
아, 나는 여름인데 여름 다 갔네.
조금만 더 기다리세요.
근데 세컨의 겨울이 또 오고 있으니까 또
아, 다 갔네. 아,
음.
멋있게.
어.
그리고 조명도 중요한 게 노랑 조명은 웜 톤, 흰 조명은 쿨 톤 이렇게 하세요. 연애할 때 정말 중요해요, 이것도. 그러니까 노란 조명 밑에서 황색 옷 입고 이렇게 앉아 있으면.
아, 거의.
너무 슬퍼.
야, 허수아비처럼 이렇게.
너무 슬퍼.
그리고 이제 메이크업 팁 알려드리면 웜 톤들은 웜 톤에서 화장을 하시고 나가시는 게 좋아요.
네. 음.
근데 쿨 톤들은 웜에서 화장하면 잘 안 보이거든요.
음.
그래서 쿨 톤 분들은 노랑 조명 빼시는 걸 좀 추천드려요. 음.
아.
흰 조명에서 깨끗하게 하고 그대로 나가야지 자연광에서 더 예뻐요.
아. 아주 그냥 백열등에서만 이제 메이크업 해달라고 해야 돼. 다 잘 어울리실 겁니다.
이게 뭐죠?
재미용 이제 얼굴이 환해져요, 옆이.
이걸 대면 어떻게 되는데요?
네, 순간 환해집니다.
진짜 환해져요? 어머, 나 이거 너무 잘 어울리잖아.
오, 진짜 못생겼어. 야, 이거 보니까, 오.
어머, 가져갈게요. <laughs> 가져갈게요.
어, 목걸이 잘 어울리시네. 아, 제가 오늘 이렇게, 어, 퍼스널 컬러 진단을 받아봤는데 원장님 진짜 약간 컬러계 무당 같은 존재가 아닌, 거의 아까 이렇게 막 대시면서 막 이렇게 대중을 좌지우지 하시는데 뭐 거의 칼춤을 추는 줄 알았어요. 저희 둘과 이렇게 퍼스널 컬러 진단 또 상담까지 해주셨는데 어떠셨는지 좀 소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봐도 더 예쁜 모습, 더 멋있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다라는 점이 퍼스널 컬러는 역시 그래서 정말 잘생기고 예쁘셔도 정말 명확하게 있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됐어요.
음. 음.
음.
리아 씨는 어떠셨어요?
저는, 저는 너무 좋았어요. 좀 더 나한테 맞는 컬러를 찾게 되니까 더더욱 이제 어른미의 정리아를 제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Yes. 그렇다면 오늘 저한테 맞는 립 컬러를 추천해주세요.
네. 제가요?
네.
아, 제가 그럴 줄 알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진단해본 퍼스널 컬러를 가져가서 리아님께 맞는 제품들을 직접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오.
자, 여러분 다음 주에 봐요.
안녕.
자, 오늘 만날 게스트는요, 정리아님입니다. 우! 지금 세 남매가 다 연예계 활동을 하고 계시잖아요.
맞죠, 맞죠.
그러면 형제 중에 끼가 많은 건, 아, 진짜요?
저요. It's me.
여동생이랑 닮은 것 같아요, 본인이랑?
아니요.
외모로만 봤을 때는 어때요? 본인이 조금 더 예쁜 것 같...
네.
아.
리퀴드 연구팀에 근무 중인 강현구 대리입니다.
원래 태생부터가 연구원. 클리오 글레이즈 립세럼! 혹시 연구원님이 봤을 때 저희 두 명에게 좀 어울릴 만한 색을 조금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기광님은 쿨 톤이니까 저는 이 색도 잘
여름.
아, 오히려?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
랑 소프트 피그.
잘 어울리세요.
부드러운 돼지. 한국 콜마로 더 기광나는 그날까지 나는콜마!